작약꽃
바나나 베이트 화이팅!
대성일렉 쭈광기 바다이시
화이팅! 화이팅!
작약꽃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자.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유턴 가자. 유턴 가자. 와, 여기다. 장 팀장님.
너 나 찍고 있는 거야?
아, 예, 찍고 있어요. 야, 여기가 거기구나. 너무 힘들었어요. 아, 너무 맛있다.
내일 생활낚시 그
방금, 예. 반포요? 아, 저기.
우리 다 같이 가서 방금 꽝 치고 왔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갈게요. <laughs> 예. 아유, 박성환 대표님. 저 지금 라보 타고 오느라고 한 5시간 반 걸린 것 같아요.
반포에서?
예, 반포에 의해서.
작년 건 안 되고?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중립건 안 되고.
6월에 한번 다시 도전해볼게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되게 신박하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니, 오늘 많이 팔으셨어요?
아, 장난 안 돼요.
아이, 거짓말.
<laughs> 소문 났어 벌써 또?
네? 아이고, 소문 그까짓 거 금방 나오죠. 쭈꾸미랑 갑오징어는 다 치고 문어도 끌어올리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 뜯어지는 그 쫀득한 느낌이 아주 찰떡이에요, 찰떡.
잘 만드는 거죠, 잘.
우리 보통 보면은 여기를 또 왔다 내가. 대형 문을 열어놓고 들어가는구나. 아, 이게 또 미리서 구경하면 안 되는데 또.
요즘은 많이 바빴던데?
아, 그럼요. 계속 바빠요. 여기 지금 쓰레기 줍고 있잖아요. 투잡도예요, 저.
많이 해.
아, 이제 어디 가세요?
와서 자기야 이거 개시를 한번 하지.
어떤 계시요?
캐스팅 쭉 밀어주고.
이야.
네.
자, 그렇지.
오씨.
처음 넣었어. 처음으로 넣었어. 봤지, 봤지. 그래도 중간에 한번 넣었다.
뭘 하나 줘야 되는데 애기 시원이네에서 일하니까 애들이.
아유, 아니에요. 다른 분들 또 오시면은 이따 또 놀러 한번 올게요. 유명한 노량한이야. 이거 먹으면 배에서 멀미를 안 한대. 이게 또 물약 못 먹으신 분도 많거든요.
네, 그래서 물약이 이게 그리고 부작용이 적어가지고요.
이순신 장군도 멀미 안 했대요.
아, 예, 맞아요.
이거 이거 드시고 멀미 안 하셨을 거예요.
맨날 배를 탔는데. 이게 타임머신 타고 가서 전해드리고 왔었어?
M 있어요?
있어요.
요거 M 하나 주세요. 요것도 M 하나요.
네.
이야, 요거예요?
요거 저희 요거 선반. 아, 5000번.
5,000번이에요?
네. 5000번 태클 박스에 요렇게 딱 들어갑니다.
아, 수납을 다 하는구나.
네, 요렇게 위에 딱 걸치게 돼 있어요.
들어가고. 요것도 파시는 거예요? 아니면 원래 판매하잖아요.
요것도 지금 원래 판매를 하는 건데 행사 기간에만 저희가 그냥 드려요.
네. 아, 이걸 사면 그냥 드려요?
네, 요거 그냥 드려요.
와, 남는 게 있어요?
네?
아, 이렇게 다 드려요?
아니, 그 설마.
아.
<laughs>
<laughs> 축광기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축광기.
요거는 저번에도 봤는데 진짜 신기해요.
네, 요거 애기 놓고 이렇게 눌러서 요렇게 축광.
눌러서 푸시. 요거 가격이 얼마죠, 지금?
요거는 59,000원인데 전시회 기간에만 49,000원 드려요.
아이고, 10,000원을 날려버렸네.
그리고 원하시면 이렇게 옆에 각인까지 현장에서 바로 각인해 드려요.
이것도 해드려요, 바로?
네.
아, 이렇게 또 눈보. 와, 대박이네. 대한민국. 어? 보면은 바로 여기 대성일렉. 아, 한자로 적혀가지고 잘 몰라가지고.
아, 대한민국. 네.
아, 대한민국. 요건 top인가요? Top?
네?
Top이죠, 영어로 top.
아, TDF라고 팀 대성 피싱이라고 저희 회사 로고예요.
프로인가? 아, 네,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축광이 되는 겁니다. 배 밑부분 원래 이렇게 보이잖아. 가리면. 자, 이 차이에요, 이 차이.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대성일럭 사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갖고
이게 또 제가 이게 중축 낚시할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대립 소리.
작약꽃님이잖아.
네?
작약꽃님, 작약꽃님.
아유, 국장님 소리.
저 한번 인스타 한번 이렇게 공유하고 항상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일전에 한번 저 메신저로 한 적이 있는데.
아, 제가 이게 뭐가 오면은 자꾸 확인을 잘 못해가지고.
아예 담당자라서.
감사합니다. 아, 맞아.
맞죠?
했었어요.
몇 년 전 했어요.
예.
그때 우리 낚시 인피플이라고 제 촬영도 한번 같이 하자고 얘기한 거.
예, 맞아요. 근데 그때 그 연락 왔었는데 한번 불러주십시오.
기회가 됐습니다. 기회가 됐습니다.
예. 뭐, 아이, 제가
그 후에 낚시를 위해서 아주 노력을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방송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럼요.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생방송 라이브예요, 라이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진짜 많이 불러주십시오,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저 짬낚시라도 갈 수 있어요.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아, 진짜요. 아무데나 불러주세요.
아, 예.
여기 딱 나오세요.
여기 채비피싱도 많이 좀 편집해주세요.
저요, 엄청 좋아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붕어 낚시할 때 항상 진짜 사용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 사장님이 직접 개발한 건데 저 찌가 유동성인데 되게 특이하게 만들어지고 활용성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너무 짧게 주니까 뭐라고 해야지, 좀 잔바리들이 파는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이게 정식 명칭이 있네.
무늬오징어 원래 정식 명칭이 흰꼴뚜기네. 이거 처음 알았네. 사파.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아유.
아유, 그럼요. 그때 사한 거 잘 쓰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네.
그때 가가지고 고기는 못 잡았는데 배가 안 끊어져가지고, 예, 아주 잘 썼습니다.
네. 네. 그쵸. 네.
예. 아유,
당장하죠.
인물대 아니야?
도도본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여기선 8,000원이고 여기 보면은 인터넷에서는 12,000원이에요. 여기서 살 때 사는 게 좋아요.
이거 어디 게예요? 국산이에요?
사파요, 사파. 국산이에요.
사파입니다, 사파.
국산인데 제가 이거를 몇 대 사 쓰고 있거든요. 끊어지지가 않아요.
이거 누워놔 주다가
아, 그걸 중춘대.
요건 중층대. 요거는 올림대.
요거는 예, 대장대, 대장.
바닥 올림대.
국산이 쌀 수가 있어? 그걸 사파에서 만들어. 이야. 왜 이렇게 신경 썼나 봐. 야, 이거 완 무게 차이가 나는데요? 아, 케이스 안 진하네.
아, 이거 안
아이, 아이, 안 긁었어, 안 긁었어, 안 긁었어. 아이. 아, 그럼 이제 진짜 이벤트 할게요. 사파에 이제 성함을 알려주세요, 성함을.
장두전 대리입니다.
대리예요? 이번 연도부터 팀장이에요.
원투 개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잡기 있어. 한 번 잡기. 한 번 잡기.
아이, 그런 얘기 없었는데.
한 번 잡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잡기.
인정, 인정. 잘하시네. 제가 사서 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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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세요. 자.
아니, 누나 연습하고 한번 도전할게요 지금.
잘 찾아놔.
아니야, 저 찌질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자, 고르세요, 여러분.
라지 제가 모자 하나.
아이고, 아이고.
작약 구독자분들께.
감사합니다.
예.
아, 바나나베이트 대표님이 이렇게 또 이벤트를 또 해주십니다.
아니, 나 작약이 되게 잘 찾는 줄 알았지.
예. 저, 제기 찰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제안한 건데.
아까 거기로 입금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런 이벤트 하는 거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상품 같은 거 많이 주거든요. 줄 서가지고 이용을 해야 돼요. 낚시 박람회 오면은 돌림판 같은 거 돌리고 그러거든요. 이런 걸 확인을 조금씩 해줘야 돼요. 여기는 무조건 가야 돼. 여러분, 올해 쭈꾸미 로드 여기서 끝냅니다. 예?
아마 토요일 오전이면 끝날 거예요.
어?
작년도 그랬고 어제도 판매된 게 이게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저거 샤인문 나왔어요?
샀어요.
대표님, 이 로드 왜 이렇게 구하기가 힘들어요?
안녕하십니까.
깔도 힘들어.
어떤 거요?
샤인문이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후지 가이드 중에서 이제 제일 상급 티타늄 가이드를 쓰는데
이게 저희 반의
예.
그 가이드를 쓰는데 가이드 이제 수급에 좀 문제가 있어요.
이거 저 감사합니다. 자, 작년에 자본했어요.
8대 버전이고요.
야, 이 로드가 상당히 크네.
어떤 걸로 하셨죠? 퍼포먼스로 하셨잖아요.
그죠? 퍼포먼스 샤인문.
지금도 현재 지금 품절인 거고 박람회 그냥 한 10대 정도만 지금 이제 뭐야 오시는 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져온 거여가지고 저 이것도 지금 현재는 품절 상태예요.
아, 예, 아, 이거거든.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이걸로 문어도 계속 잡았거든요. 이게 58g이에요. 릴하고 체결하면 릴 무게밖에 안 느껴지더라고.
티타늄이 들어가 있는 거고, 얘 보시면 허리가 지금 짱짱하게 받아주죠.
아, 이거 드래곤이네.
그래서 이거는 제주 원래 이제 심해 갑오징어를 하려고 생활 낚시형님이랑 제주에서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한 낚시대예요.
요건 가격이요.
얘는 지금 현재 가격이 24만 원. 똑같이 얘도 원단, 그다음에 쿠지 가이드 쓴 거예요.
기업은행, 아, 이거, 아, 예. 예. <laughs> 많이 입금하시라고, 예. 008, 여기까지 괜찮아요. <laughs>
후에 또 출제 한번 할게 같이 한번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불러주세요. 예. 저는 여기저기 다니니까요. 감사합니다.
예.
해양수산부에서 직접 개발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홍보까지 하고 계십니다. 바다에서 활동할 수 있는 레저 스포츠 이런 걸 다 집합으로 넣어가지고, 어플 이름이 뭐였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안전해입니다.
안전해 어플을 깔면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 배 있으신 분들, 샤워장, 뭐 이렇게 안내, 뭐 장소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일반 지도도 나오고 해도 이게 바닷길이라 그래가지고 배가 다니는 길도 나오고 그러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보면은 이게 시속도 나와요?
네네.
내비게이션처럼?
네네.
아, 이 어플에서 배가 달리면 그 배 시속도 나온대요. 노트라고 표시가 되는데 여기는 키로수로 나오네.
네네.
낚시하는 사람들은 궁금하거든요. 여기가 어딘지. 그런 게 꿀팁으로 나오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풍향 뭐 다 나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거 하나로 다 되는 거네. 굳이 날씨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위치 알고 싶을 때 내가 지금 어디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지 그런 게 나오는 거죠. CCTV도 나와요?
아, 이거는 해수욕장에 있는 CCTV도 관련돼 가지고 다 연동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아, 안전해 요 어플입니다. 안전해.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기념품.
기념 뭐 안 돌렸는데?
소정의 기념품. 안 돌리셔도 그래도.
그래도 돌릴게요. 야! 예, 감사합니다. 아, 야, 이렇게 또 사상품을 잠깐 돌렸지만 이렇게 해양수산부에서 이런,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안전을 부탁해. 안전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플을 깔아가지고 여러분도 낚시가 아니더라도 가족끼리 바다를 가신다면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해양수산부. 사장님 이거 계산이요. 많이 파세요. 아, 여기는 여러분 브이쿨입니다. 형광 선글라스의 끝판왕 브이쿨. 개인적으로 이 형광 선글라스의 이 옆에 이 바람을 막아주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17만원짜리를 11만 9천원에 단돈 10,000원으로 브이쿨 선글라스를 가질 수 있는 기회. 참여하세요. 10,000원에 17만원짜리 선글라스. 알아서 뽑는 거예요?
예, 뽑으시면 됩니다.
아이고, 누가 뽑았네.
표는 저한테 주시고요. 네.
빨리 씻어. 오! 아이, 느낌이 지금 양말인데. 폭신폭신한데. 토시는 없는 건데. 오, 레인보우. 아, 역시 진짜 선글라스에 진심이십니다. 대표님 진짜 브이쿨 대표님. 저도 이거 잘 쓰고 다니겠습니다. 네.
노스클립도 안에 다
오, 아, 이렇게 눈 안 좋으신 분들 되게 중요하거든요. 감사합니다, 또 대표님.
감사합니다.
색깔이 형광이라 낚시할 때 저녁에도 눈에 잘 띄고 편합니다. 네. 블랙핑크. 아, 이름도 이쁘다.
예, 예.
요건 어떤 로드죠?
요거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아, 한참 필요할 때네요.
예, 한참 이제 시즌 이제 돌아오니까요.
네.
예.
지금이죠, 지금.
예. 그래서 이제 TV 이제 two TV 나가요. 예, 예.
아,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문어도 같이 하시는 거잖아요.
예, TV. 문어는 못하고, 야, 쭈꾸미, 그렇죠.
쭈꾸미 갑오징어 나눠져 있는 거죠.
요게 이제 8대2.
9대1, 8대2, 8대2, 9대1.
예, 요게 9대1. 예, 그래서 쭈꾸미 갑오징어로 쓰고, 그람수 한 80g 나가요.
야, 환상적이다.
<laughs>
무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의 신입니다. 자, 제가 19년서부터 21년까지 이게 킨텍스에 나오다가 공백 기간이 한 3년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열심히 도전해가지고 제가 재도전해가지고 저희 브랜드를 런칭하게 됐고, 그 다음에 크롬 에기, SJB 에기로 작년에 많은 조사님들이 대박 조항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제가 그게 열중하게 직접 되었습니다. 또 저한테 기회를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같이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다의 신업, 바다의 신업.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나가셔도 돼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 UV 케어라 TV 애기가 또 주셨으니까 여기 새로 칼라들도 많아요.
예, 예.
이게 지금 인터넷에서도 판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유튜버님한테 제가 애기를 한 세트를 좀 드리면은 그래서 추첨해가지고, 예, 해가지고 한번 드릴게요.
아, 네네.
한번 제가 지금 드릴게요.
아, 지금이요?
예, 요게 한 세트예요. 요게 한 세트.
요거는 그러면은 여러분 바다의 신에서 만약에 이제 문제 같은 걸 내가지고 맞추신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우리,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줘야죠. 예, 예. <laughs> 요렇게 해서 내일 해가지고 좋은 분한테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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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공장 화이팅!
바다의 신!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개소리에도 나오셨어요?
최근에
아니, 드라마 이름이.
최우 선생님 며느리로 나와요.
예.
나오면 또 많이 홍보해주세요.
아, 그럼요. 저는 항상 열심히 하죠. 한태경 배우님이십니다, 여러분.
작약꽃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피싱 많이 사랑해주세요.
빅히트 피싱 많이 사랑해주세요. 배우 겸 감독님이신데, 그러니까 다 총괄이세요.
작곡,
작곡도 하시고. 근데 여기서
노래.
<laughs> 애기를 팔고 있어요.
네, 애기 좋아합니다. 노래하는 것만큼 애기 좋아합니다. 동남아 순회 공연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애기 팔러 지금 나왔습니다.
예.
낚시 중독자가 돼갖고 전부 다.
여러분, 이거 다 팔린 거예요, 지금.
이 박스 이 안에 다.
또 여기를 빼고 갈 수 없지. 대성일렉. 여긴 축광기. 그리고 이 거치대를 판매하는데 지금은 요거를 사시면 요 안에 거를 드립니다.
아, 네.
예.
같이 요거하고 여기 클램프까지 다.
클램프도. 그리고 이게 5000 사이즈에 다 들어갑니다.
5,000번. 너무 잘하시네요. 네.
아까 공부하고 갔죠.
아, 네네네.
예.
그리고 또 우리 대성리 사장님이 또 이제 특훈에서 개발하신 축광기 누르면 켜지고 띄면 꺼지고 사이즈가 두 가지 있고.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자동 센서가 들어가 있어갖고 이렇게 축광이
아, 뭔가 물체가 들어가면은 바로.
바로 되죠. 축광 엄청 빨리 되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여기서 바로 해주시는 건데 축광기를 구매하시면 바로 레이저 각인으로 여러분 로고 또는 이니셜을 새겨드립니다.
오신다 해가지고 여기 막 돌아다니시는 거 보고 오실 줄 알고 제가 가게 딱 해놨습니다.
에? 와, 이런 센스쟁이 후후후. 하나 하실래요?
나 하나 있긴 있어갖고.
근데 큰 게 좋아요. 개인적으로 하나로 다 끌려면. 요거 가격이 지금 할인하고 계시니까 와가지고 49,000원에 각인까지 받아가시는 아름다운 가격.
49,000원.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내일까지 하신다고 하면 내일까지죠?
네, 내일까지.
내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 오늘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오늘 오시고 안 되면 내일도 한다고 합니다. 와서 꼭 이용해 보세요. 대성일레
대성일렉 축광기 화이팅!
화이팅! 아, 한번 사볼까요, 여러분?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거 엄청난 창창창거리네. 이걸로 배스 할 수 있나 보다. 배스도 한번 해볼까, 이걸로? 감자!
얼마야, 작약아?
이거, 요거 세트가 얼마인데? 요거 세트 얼마고 저거 세트 얼마? 작은 거 3번. 아, 업체구나. 아, 100개 단위로 살 수 있대. 이게 한두 개 파는 게 아니고 업체로 100개 단위로 사는 거라. 아, 저는 저 써보려고. 아, 저 명함이랑 하나 주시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럭키스마트. 럭키스마트라는 네네네.
럭키 스마트. 여기
가격은 지금 15만 원.
엄청 싸다. 아, 충전식이구나.
네.
한 번 충전하면 얼마나 걸리고 얼마나 써요?
이제 충전하게 되면 한 5시간 정도 걸리고 사용하는 시간 한 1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아, 그럼 낚시하기에는 딱 맞네. 홍보차 가지고 온 거라 판매하는 제품 많이 가지고 오지 않았고, 가격은 동일한데 이거는 뭐 메모리까지 있고 얘는 유선과 비데 요것도 있어요. 그리고 사용을 하면서 물고기 모양도 나오고 5시간 충전을 해서 10시간 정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름이 럭키스마트. 럭키스마트라는, 예, 어탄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누가 궁금해가지고 시청자분들이 300분이 봤다고 말해주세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게 중국에서 오셔가지고 직접 세팅을 한 건데 여기가 타이라바를 진짜 잘 만든대요. 타이라바가. 스커트 봐봐. 이 조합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면은 타이라바 할 때 쓰는 건데 이 조합이 되게 중요해요. 물색에 따라 어느 정도 이제 조류에 따라 얘네들이 완전 달라져요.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얘네들이 조황 자체가 완전 달라집니다. 이런 테일 자체가 커지면 커질수록 큰 물고기의 파장, 그리고 이렇게 얇아지고 이제 길어질수록 이게 큰 파장이고, 이렇게 스커트가 조그매질수록 작은 물고기의 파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면 웜도 와 완전 big worm이다. Big worm. 지그, metal jig, popper, big bait, 약간 블루길 담은 형태인데 이렇게 원래 타이라바의 형태가 이렇게 돼 있어요. 헤드를 끼고 스커트를 끼고 이렇게 바늘이 연결돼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눈에 확 띄잖아. 잘 보이고 DP를 되게 잘한 것 같아. 아, 최고예요, 최고.
해가지고 저는 중국에서 와가지고.
아, 예, 예. 아, 저도 중국 최근에 가가지고 거기 많이 위에 갔다 왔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기도 공장이 되게 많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저희도 그 위에 공장이 있어요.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터동민 대표님. 예.
네, 맞아요.
<laughs> 아, 근데 디자인이 진짜 잘 만드셨어요.
한국에 와서 새로운 협력사 이런 거 사고 싶어가지고.
아. 중국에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해놓잖아요. 이런 관절 베이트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좋고, 이렇게 소형 지그 같은 것도 잘 나오거든. 펜슬 베이트도 만들어요. 이게 진짜 지금 뜬대요, 중국에서 펜슬 베이트가. 안에 보면은 보이죠?
네, 3조 잘 잡을 수.
판매하시는 거죠? 이거 얼마예요?
네네네, 맞아요. 한 당시 1,000원이에요. 개당시 1,000원이에요.
이런 스커트 자체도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두 개 껴가지고 4, 5천원씩. 근데 보면은 zebra tie에다가 보면 이 색깔 보이죠? 이 기본적인 이렇게 타이가 적게 들어가는 게 제일 많이 타요. 어? 중축 낚시할 때 쓰는 거야. 이거 좀 봐도 되나요? 열어서? 네. 이거 의자거든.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의자야. 얼마지? 아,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오잡유 여기를 구독을 하면은 됩니다.
우리가 민물이 아니니까 어떻게 뭘
아, 바다 낚싯대도 좀 도와주시면 이게.
그러세요?
예, 들어가서 뵐게요.
그러면은 예.
<laughs> 지금 성공하신 분 계세요 오늘? 이걸
어저께 네 분 계셨고
아!
지금 다 나가고 또 가지러 갔는데 딱 진짜 100개 준비했는데 다 나갔어요. 예. 130mm면 아, 예. 130mm 다 나가고 지금 120mm 다 있고 130mm가 지금 빠졌어요.
자, 여러분, 자, 드디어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 박람회에서 이만큼, 예, 구매도 하고 이제 보내주셔서 이제 선물로 막 이벤트도 하고 하려고 가지고 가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박람회 정말 <laughs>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박람회에도 오기까지 기다리면서 오늘 작약꽃TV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킨텍스에서 작약꽃TV였습니다.
지금 120mm 다 있고 130mm가 지금 빠졌어요.
아이고, 영사초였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영사초였는데.